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의 윤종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억소리 나는 차예요. 하지만 중고차에선 굉장히 감가가 많이 된 오늘의 그 차량, 회장님의 차량, 승차감의 대명사 조선판 S클래스 바로 보러 가시죠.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차량은 조선판 S클래스라고 불리우는 바로 제네시스 G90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5000cc 제네시스 G90에서 가장 높은 트림, 말 그대로 이제 회장님의 리무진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에 들어갈 수 있는 옵션 다 때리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차 가격이 1억 2,200만 원 상당. 그런데 저희가 지금 판매하는 게 무려 감가가 9천만 원을 때려 맞았습니다. 지금 한 3천만 원 중반대에 여러분들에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감가가 너무나도 잘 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정면 유리 보시면 뭐 유리 스톤 칩이라든가 유리 깨짐, 갈라짐 전혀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본넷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차주분께서는 이제 법인 대표님께서 운행을 하셨던 차량이라서 너무나도 관리를 잘 해놓은 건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자, 일단 외관 상태 일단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정면 보시면 헤드라이트 백화현상이라고 해서 뿌얘지거나 습기 차거나 이런 부분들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전방 센서, 전방 레이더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이게 있다라는 거는 전방 추돌, 차간거리 유지, 즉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정면 부분 봤을 때는 어떠한 옥의 티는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오늘의 제네시스G90 조수석 바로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이제 드디어 조수석 쪽을 살펴볼 건데, 일단 조수석 휀다 깔끔합니다. 약간 스크래치 이런 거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하고 방향 지시등조차도 아주 작동 잘 된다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어 보시면요, 앞 타이어 tread가 그냥 새 거예요. 앞 타이어는 교체한 지 실제로 얼마 안 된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 tread는 90% 이상 남아있다. 마찬가지로 디스크 턱이라든가 브레이크 패드 상태도 전차주분이 교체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around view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의 밑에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 상태 굉장히 깨끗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풀 옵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이드 미러에 측후방 경보 시스템 장착되어 있고 모든 썬팅 상태는 깔끔 그 자체입니다. 어떠한 옥의 티가 없는, 그리고 도어 쪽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가 하나도 없어요. 도어 쪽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마찬가지로 뒤쪽 휀다 상태도 스크래치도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쭉 보면 뒤쪽 타이어도 새 겁니다. 한 90% 이상. 타이어 4개 모두 다 교체를 해주셨어요. 전차주분께서. 작년에 만들어진 타이어예요. 그래서 교체를 해주셨고 타이어 tread는 90% 이상 새 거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tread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 차량은 회장님의 차량이죠.
고스트 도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뒤로 가시죠. 드디어 오늘의 제네시스G90 뒷모습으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뒤쪽 유리창문 썬팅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마찬가지로 트렁크 도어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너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테일 램프라고 해서 이제 대로등이라고 하죠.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서 백화 현상, 뭐 습기가 차거나 깨지거나 금 가는 거 전혀 없이 깔끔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제네시스 G90에 제네시스 양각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이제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면 전동 트렁크는 이 차량에서는 기본이죠. 트렁크 보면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이런 부분들 생활 스크래치조차도 없이 깨끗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심지어 트렁크 이런 부분들 한 번도 사용을 안 한 느낌. 요거 레버 비닐조차도 안 뜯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내부도 너무나도 깔끔한 오늘의 이 차량 좋습니다. 자, 그럼 운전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네, 운전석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뒤쪽 휀다서부터 이어지는 앞 휀다까지 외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떠한 외관 스크래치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문콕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랑 같이 실내로 넘어가시죠. 드디어 이제 실내로 넘어왔는데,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딱 보이는 게 시트 브라운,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트고요. 마찬가지로 이 시트가 약 300만 원에 달하는 이 시트 옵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대시보드 빼고 아래 부분은 모두 다 브라운 시트라고 보시면 돼요. 시트 상태 한번 보여드려야겠죠? 동PD 한번 쭉 한번 들어와 봐. 시트 상태, 이런 부분들, 이런 날개 부분들, 주름 가기 쉬운 부분들 낱낱이 보여드려. 시트 상태는 진짜 깨끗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16만 킬로긴 한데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실내랑 외관 상태 보시면 너무나도 깔끔하다라는 걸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긴 말 필요 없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자, 일단 그럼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이게 5000cc의 심장인가? <laughs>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이 너무 많기 때문에 옵션부터 빠르게 한번 넘어가 보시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렉시콘 스피커 사운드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핸들 왼편으로는 측후방 경보 시스템과 차선 이탈 방지, 전동 사이드 브레이크와 전동 트렁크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핸들 쪽으로 넘어왔을 때 핸들 뒤편으로는 paddle shift, 핸들 왼쪽에는 핸들 리모컨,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차간거리 유지, 즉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상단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앞뒤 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순정 내비게이션과 around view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 옵션까지도 장착되어 있고 walk-in 시트 옵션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하단으로는 도어 컨트롤 장착되어 있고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열선 핸들, 전동, 자외선 차단막까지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거잭 소켓 2개, 12V 소켓 여기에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대시보드 상태라든가 이런 부분들 보면 너무 깔끔해요. 이 고급차 상징 이 시계까지도 깔끔해. 여러분들 제가 지금 시동을 켜 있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가솔린이라서 그런지 정말 조용합니다.
일단 한번 기어 변속을 한번 해볼게요. Around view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고요. 지금 기어 변속을 해도 미션 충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은 없네요. 많은 제네시스 G90을 소개시켜드렸지만 썬루프 있는 건 몇 대 없었습니다. 시트 옵션 들어갔지만 썬루프는 없고, 썬루프는 들어갔지만 시트 옵션이 빠져있고, 이런 차량들이 많았거든요. 오늘 이 차량은 풀 옵션, 추가 옵션 다 넣었어요. 일단 운전석 시트를 좀 저한테 편안하게 맞춰놓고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시죠. 드디어 오늘의 제네시스G90 뒷좌석으로 넘어왔는데, 일단 시트를 한번 여러분들에게 좀 디테일하게 보여드릴게요. 동PD 한번 쭉 한번 들어와 볼래? 여기는 단 한 번도 타는 적이 없어. 그쪽 시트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 한번 타볼게요. 자, 뒷좌석도 옵션이 또 어마어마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은 뒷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모니터 장착되어 있고, 자외선 차단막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컵홀더 두 개의 송풍구, 그 다음에 컨트롤러까지 2열 좌석 모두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조후 컨트롤러도 장착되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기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제가 감히 예상해 보지만 뒷좌석은 단 한 번도 타는 흔적이 안 보여요. 이거지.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다리 뻗고도 갈 수 있는 쿠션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는, 너무 좋다. 일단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이런 부분들이 사실 손때가 좀 많이 묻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이런 부분들도 깔끔하고요. 천장 지금 알칸트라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담배 냄새 전혀 아예 없고요. 그다음에 오염이라든가 이염도 전혀 없는 모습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회장님 차량인데 뒷좌석인 사람이 거의 안 탄 느낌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는 모습. 오늘 이 차량 여러분들에게 실내를 정말 디테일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은 바쁘시면 안 오셔도 돼요. 그냥 집에서 배달로 받으셔도 될 것 같은 그런 외관과 실내 컨디션, 그다음에 엔진 미션 하체 부분 너무나도 좋은 차량입니다. 참고하시면서 실내 영상 보러 가시죠. 도착했네, 동PD. 으차.
<laughs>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 바로 제네시스의 G90 5.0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신차 가격 무려 1억 2,200만원 상당. 하지만 중고차에서는 약 3천 중반대, 약 9천만원대 감가를 때려맞은 제네시스 G90의 진정한 완전 풀옵션 차량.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의 윤종환이었습니다.